오는 11월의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며 서울 그랜드 하얏트의 로비를 지나던 순간 한 이름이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울려 퍼졌다. 가왕 강문경. 무대의 천장을 흔들 만큼 환호가 터지는 것도 아니었고 플래시 세례가 폭발한 것도 아니었다. 그보다 더 묵직한 한 시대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 흐르고 있었다. 바로 제17회 서울 성공대상 K트롯 대상 시상식. 조금 과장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날 밤은 트롯 업계가 새롭게 태어난 순간이라 불러도 무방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강문경이 있었다. 그가 무대로 걸어 나오는 동안 기자들의 눈은 한 사람을 쫓았고 관객은 호흡조차 멈춘 듯 조용히 긴장했다. 오늘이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라 무언가 시작되는 날이라는 감각만은 모두가 느끼고 있었다. 시상식 후 강문경은 짧게 감사의 말을 남겼다. 겸손한 태도와 특유의 낮고 단단한 목소리. 그러나 그 말 한마디 뒤에 숨어있던 무게는 어느 누구도 가볍게 넘길 수 없었다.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더 좋은 음악을 하겠습니다. 그는 그렇게만 말했지만 그 말 안에는 지난 10년간의 무명과 재도약, 실력으로만 증명해온 한 남자의 서사가 오롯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이 밤 이후 벌어진 변화는 그 자신도 예상하지 못했던 크기였다. 가장 먼저 움직인 건 연예계 주요 행사 기획사들이었다. 시상 직후 12시간 만에 강문경의 매니지먼트로 들어온 연락은 27건. 단 하루 만에 한 달치 스케줄을 채운 셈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K트롯 대상은 가수에게 훈장 이상의 직함이다. 브랜드 가치가 동시에 폭발한다고 입을 모았다. 실제로 기획사 내부 자료를 취재한 결과 강문경의 출연료는 시상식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졌다. 행사 1회 출연료가 이전에는 평균 500만 원 선이었지만 서울 성공대상 이후 불과 3일 만에 그 금액이 2배 이상 치솟은 것으로 확인됐다. 특히 대기업 행사나 지방 대축제의 경우 기존 1 500만 원대 초반에서 2 500만 원 후반, 많게는 4 500만 원대까지 급등했다. 단순히 몸값이 올랐다는 말을 넘어서 시장 가격이 재조정됐다는 표현이 정확했다. 한 지방 축제 담당자는 익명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다. 원래 300만 원에 모시기로 예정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상식 다음 날부터 강문경 씨 측에서 공식적으로 재조정 안내가 왔고 금액이 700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솔직히 말해 처음엔 놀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분위기라면 그 금액도 싼 편이죠. 이미 모든 언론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검색 지수도 폭발했고 콘서트 티켓은 서울 회차가 오픈 9분 만에 매진됐습니다. 시장이 그 가치를 증명해준 셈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업계 내부 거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가파르게 상승한 아티스트는 강문경이 압도적이었다. 종목별 예상 연간 수익은 공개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지만 복수의 관계자가 제공한 통계를 종합해 산출한 추정 수입 증가율은 매우 충격적이다. 지역 행사 연간 예상 수익은 8억 원에서 13억 원대로, CF와 광고 모델 수익은 약 2배 증가한 최대 10억 원대, 전국 콘서트 투어 수익은 무려 18억 원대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이 모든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하다. 강문경은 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가수가 되었고 그의 이름은 이미 트롯이라는 장르를 넘어 독자적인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에도 불구하고 업계를 가장 놀라게 한 장면은 따로 있었다. 오랫동안 철저히 비공개였던 강문경의 자택이 시상식 후 처음으로 일부 언론과 팬들에게 공개되었다. 공개 직전까지도 관계자들은 너무 사적인 공간이라 어렵다고 말했지만 강문경 본인이 감사한 마음을 나누고 싶다며 조심스럽게 허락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다. 단순한 집이 아니었다. 연예계에서도 흔하지 않은 30억 원대의 프리미엄 하우스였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 이미 이 말만으로도 집값은 설명이 된다. 반포대교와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구조, 그리고 야경이 빛을 뿜는 라인업. 그가 선택한 집은 반포동 내에서도 프라임급으로 분류되는 주거단지였다. 단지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부터 다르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었다. 고급 주상복합 구조의 전용 면적 138m, 실사용 40평대의 구성, 기본 분양가만 25억 원에서 시작하는 곳이다. 현재 시세는 평균 29억 31억 원. 바로 이 지점에서 업계는 충격을 받았다. 트롯 가수가 단기간에 이런 프리미엄 자산을 소유할 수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시장의 변화를 말해주기 때문이다. 현장을 직접 확인한 결과 집 내부 역시 그 가격을 설명하기에 충분했다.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마주치는 것은 라인 조명으로 마감된 긴 복도와 300만 원대 자동화 센서를 갖춘 프리미엄 신발장이었다. 거실은 말 그대로 광고 촬영 세트장 같은 분위기였다. 이탈리아 브랜드 나투치의 900만 원대 소파가 정중앙을 차지하고 있었고 벽면 전체를 덮고 있는 LG OLED 97인치 TV는 100만 원을 호가하는 제품이었다. 벽면에는 손으로 직접 제작한 네팔산 카펫이 깔려 있었고 음향 시스템은 1 800만 원대의 뱅앤올룹슨 버랍 28 스피커로 채워져 있었다. 전문가들은 이 구성만으로도 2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평가했다. 거실 너머에는 강문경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개인 스튜디오가 있었다. 트롯 가수에게 개인 녹음실이 따로 마련되는 경우는 흔치 않다. 하지만 그는 그곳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낸다. 마이크는 450만 원짜리 노이만 U87, 사운드 카드는 420만 원대 아폴로 X8, 그리고 50만 원 상당의 맥 스튜디오가 세팅되어 있었다. 벽면은 미국제 어쿠스틱 패널로 600만 원 이상을 투자해 시공되었다고 한다. 이 정도면 상업 스튜디오급입니다. 한 음향 엔지니어의 말이다. 부부 침실은 예상 외로 소박했다. 하지만 소박함과 고급스러움은 다르다. 일본 에어위브 침대 380만 원과 월넛 원목으로 제작된 맞춤형 침실장은 공간을 간결하고 고급스럽게 완성했다. 은은한 조명을 투과시키는 루이스 폴센의 베스트셀러 조명 120만 원은 침실 분위기를 더욱 고요하게 만들었다. 주방 역시 고급스럽고 고요했다. 누가 봐도 직접 요리하는 횟수는 많지 않아 보였지만 관리 상태는 모델하우스에 가까웠다. 한샘 한샘의 550만 원대 시스템 주방과 300만 원대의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210만 원대 보시 보시 인덕션이 조용히 빛을 내고 있었다. 그러나 이 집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다. 거실 끝 유리문을 활짝 열면 한강 view가 정면으로 펼쳐졌다. 반포대교 분수쇼가 밤마다 은빛 물결로 흩뿌려지며 집 안까지 빛을 반사시키는 구조였다. 업계 부동산 전문가는 이를 두고 반포에서도 보기 드문 first line view 그 자체로 10억의 가치가 있는 장면이라 평가했다. 그날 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서울 그랜드 하얏트의 불빛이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지만 시상식의 흥분은 어느새 바람 속으로 스며들어 사라지고 있었다. 강문경은 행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기 전 잠시 야외 테라스에 서서 한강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대상이라는 두 글자가 온전히 실감나지 않아 아직도 현실과 꿈 사이를 걷는 느낌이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주머니 속 휴대전화가 낮은 진동과 함께 울리기 시작했다. 그가 거의 본능적으로 화면을 바라본 순간 이름 없는 번호가 느릿하게 떠올랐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국제 번호였고 심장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뛰기 시작했다. 축하 전화겠지라고 생각하면서도 어딘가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손끝을 스쳤다. 그리고 이 전화는 향후 모든 변화를 촉발시키는 시작점이 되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통화 버튼을 눌렀다. 그러나 들려온 목소리는 예상과 전혀 달랐다. 젊지도 늙지도 않은 낮은 중저음의 차분한 톤. 강문경 씨, 오늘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투는 친절했지만 묘하게 의미심장한 울림이 있었다. 강문경은 반사적으로 감사합니다만 실례지만 어디? 라고 묻기도 전에 상대는 말을 이어갔다. 저는 해외 공연 기획사 오로라 엔터테인먼트의 전략 본부장입니다. 오늘 저녁 회의에서 당신의 이름이 1번이나 언급됐습니다. 본사에서 당신과의 미팅을 원합니다. 순간 바람이 멈춘 것만 같았다. 그동안 몇몇 해외 요청이 들어오긴 했지만 세계 5대 공연 기획사 중 하나가 직접 연락을 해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는 말없이 주변을 둘러봤다. 갑자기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근처 테이블의 잔이 흔들리는 소리까지 귀에 선명하게 들어왔다. 상대방은 순간 당혹감을 느낀 듯 목소리를 조금 낮췄다. 너무 갑작스러운 제안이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강문경 씨의 수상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논의된 큰 사건입니다. 해외 시장. 때 그는 처음 듣는 말에 도저히 믿기 어려운 감정을 억누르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제가 해외에서요?
그 말에 본부장은 웃음 섞인 한숨을 내쉬었다. 예. 특히 일본과 태국 그리고 LA 쪽에서 갑작스럽게 검색량이 폭발했습니다. 당신의 무대 영상이 현재 재생수 73만 회를 넘었습니다. 단 4시간 만에요. 숫자가 그의 귀를 때렸다. 단순한 축하 전화가 아니었다. 이건 어쩌면 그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신호일지도 몰랐다. 하지만 놀라움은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본부장은 마지막 문장으로 강문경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다음 주 안에 미팅이 가능하다면 저희 본사에서 해외 투어 단독 계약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지금 국제회의실 화이트보드 가장 위에 적혀 있습니다. 통화가 끝나자 그는 한동안 휴대전화를 바라보며 움직이지 못했다. 방금 들은 말들이 현실인지 혹은 대상의 여운에 취해 듣기 좋은 환상에 빠진 것인지 구분하기 어려웠다. 그러나 10분 후 매니저에게서 도착한 메시지는 모든 것을 현실로 끌어내렸다. 형, 지금 국제 메일로 협상 제안 3건 들어왔습니다. 일본, 말레이시아, 미국입니다. 통계팀이 확인했습니다. 오늘 강문경 검색량이 평소 대비 480% 증가했습니다. 모든 건 한밤중 의문의 전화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이 점점 선명해졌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며칠 동안 그의 주변은 폭발하듯 변화하기 시작했다. 원래 잡혀있던 지방 행사 스케줄은 한밤에 6건 재조정 요청이 들어왔고 새로운 계약서는 아침이 밝기 전에 9건이나 도착했다. 행사 주관사 관계자는 기자에게 솔직하게 털어놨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였습니다. 보통 대상 수상자라 하더라도 시장 반응이 반영되기까지 최소 한 달은 걸립니다. 그런데 강문경 씨는 하루였습니다. 하루 만에 가격표가 다시 쓰였어요. 실제로 내부 자료를 입수한 결과 수상 당일 이후 72시간 동안 강문경에게 제안된 행사 총액은 약 6억 8천만 원, 평균 출연료는 이전 대비 1배 상승한 것으로 드러났다. 특히 기업 행사 3일 관광 본부가 제시한 조건은 더욱 파격적이었다. 기존 600만 원이던 기획안이 단숨에 3억 09만 원으로 수정되었고 가능하다면 연장 출연도 협상 가능이라는 내용까지 포함돼 있었다. 이 정도라면 그가 왜 업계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설명할 필요도 없었다. 그리고 또 하나, 시상식 이후 하루 지나 공개된 그의 30억 원대 주택. 그것은 단순한 재산 공개가 아니었다. 업계는 이 자택을 보며 강문경이라는 이름의 안정성을 다시 계산하기 시작했다. 반포동의 고요한 새벽, 그가 스튜디오에서 불을 켠 채 작업하던 모습이 이웃 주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는 사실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다. 옆집 주민은 이렇게 전했다. 가끔 새벽 3시쯤 피아노 소리가 들립니다. 시끄러운 게 아니라 힘이 있고 애틋한 소리예요. 이 말은 오히려 강문경이라는 사람의 본질을 또렷하게 드러내는 대목이었다. 화려한 집과 높아진 지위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음악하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식간에 상승하는 것처럼 보였던 그 순간에도 또 하나의 예상치 못한 변화가 뒤따라오고 있었다. 바로 국내 방송국 두 곳에서 동시에 독점 출연 제안을 보내온 것이다. 그중 한 방송국은 심지어 편성표 일부를 수정해 강문경 스페셜을 제작하겠다는 의지를 공식적으로 밝혔다. 이는 트롯 가수에게는 극히 이례적이었다. 심지어 시청률 예측 자료까지 보내오며 최소 8% 이상이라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한 것은 업계에서도 전무후무한 일이었다. 이러한 관심과 제안의 폭발 속에서 의문의 전화는 점점 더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다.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강문경의 경력을 국제적으로 확장시키는 첫 번째 기폭제였던 셈이다. 그리고 그는 며칠 뒤 조용히 메모 한 장을 꺼내어 이렇게 기록해 두었다고 한다. 오늘의 변화는 우연이 아니다. 누군가의 선택이 나를 불렀다. 기자인 내가 볼 때 이는 매우 상징적인 문장이다. K트롯 대상이라는 휘황찬란한 명예, 폭발적인 출연료 상승, 30억 원대의 자택, 글로벌 시장에서의 주목, 그리고 한밤중 걸려온 의문의 전화까지 이 모든 것이 연결되며 하나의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 시대의 변곡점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모든 것이 쏟아지는 속도와 그 무게가 예사롭지 않았다. 한 사람의 이름이 시장의 방향을 바꾸고 무대의 기준을 다시 세우며 트롯이란 장르를 세계의 무대 위로 밀어 올리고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그날 밤 울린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되었다. 우연처럼 다가왔지만 결코 우연이 아니었던 그 순간. 강문경의 미래는 이미 조용히 그러나 거침없이 문을 열기 시작하고 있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앞으로 펼쳐질 그의 행보가 얼마나 큰 파도를 일으킬지, 그리고 그 파도가 어디까지 도달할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한국 음악계는 다시 숨을 고르고 그를 바라보고 있다. 끝내 모든 것이 바뀐 것은 바로 그 한순간이었다.